자, 이벤트 디스코 음악 들어주세요. 5대2 반. 자, 양동이 7개 준비했어요. 양동이 7개. 총무님, 양동이 7개. 예, 감사합니다. 자, 그건 100짜리 가겠습니다. 자, 대표자, 이장입니다. 예, 자, 이야기를 잘 들으세요. 자, 결승전은 3판 2승제 15초입니다. 15초. 왜냐하면 결승전 때문에. 예. 자, 일반인들 나무에 있지 말고, 예. 자, 선수 외에 나무로 2m, 2m 뒤로. 자, 2m 뒤로. 자, 15초입니다. 15초. 모래 사상이만큼 아마 두 배로 힘들 겁니다. 똑같아, 똑같아. 자, 땡기지 마시고, 준비, 준비, 일어서. 자, 갑니다. 첫판 5대2승. 자, 여러분 여러분, 결승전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백자리, 백자리, 화이팅! 자, 백자리, 에이, 약하다, 화이팅! 자, 5대1위, 화이팅! 5대1위, 화이팅! 예, 자, 줄다리기 결승전 끝나면은 대망의 씨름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줄다리기 끝난 동시에 씨름 경기 합니다. 자, 3판 2승 중에 두 번째입니다. 준비. 자, 선수 외에 1m 50 뒤로. 아, 심판령, 뒤로. 야, 백자리가 이길 뻔했는데 마지막에 넘어졌습니다. 자, 5대1위 결승 승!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씨름 경기 진행해주세요. 자, 백자리, 백자리, 양동이 가져오세요. 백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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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동이.
참고로 줄다리기 상금은.